우선은 제가 소장님께 그냥 바로 여쭤보겠습니다. 소장님, 육 일칠 정책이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라고 좀 핵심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라고 하면 네 가지 포인트를 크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규제 지역에 대한 강화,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 지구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지정들을 했었죠. 사실상 지금 대전이라든지 인천 거의 전 지역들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이 아주 막 나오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제 전격 지정, 그리고 세 번째는 법인 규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하려고 하면 어렵고, 제가 여기 알려줘 금융, 말 그대로 금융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대출 관련된 내용만 좀 상세하게 얘기해볼까 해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와! 어, 어쨌거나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여러 가지 정책이 바뀌고 하다 보면 그에 따르게 물론 대출의 변화도 가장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자, 가장 이 정책이 발표가 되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죠. 뭐가 규제가 되고 나한테 있어서 뭐가 좀 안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어떤 부분인가요?
그쵸. 일단 내가 대출은 직접적인 거예요.
네.
내가 당장 집을 살려고 했었을 때 대출이 나오냐 안 나오냐 때문에 집을 살 수 있고 없고 이게 갈려지기 때문에 사실 실질적으로 대출은 되게 밀접한 부분들이거든.
네네. 그쵸. <laughs> 맞습니다. 네.
특히 실수요자들한테 있어서는.
그쵸.
그런데 이제 그런 대출이 나오는 대상인지 아닌지부터 판단해야 되는데, 육 일칠 부동산 대책에 들어가기 앞서서 현재 시행되고 있었던 대출 규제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에서 나왔었던 건데, 지금 엘티브이 규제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아, 많이 어려운 부분이라서 또 많이 바뀌는 부분이 있어서 잘은 모르겠어요.
아, 여기 대출 전문가 아니셨나요?
어, 나 일부러 그런 건데, 일부러 그런 거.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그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다 알고 계시겠죠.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처음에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이천십칠 년도 팔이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바뀌었어요.
음,
우리가 숫자는 딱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 비조정 대상 지역 칠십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 육십 퍼센트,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엘티브이 규제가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는 일단 대출이 무조건 안 되게 바뀌었었고요.
칠십 퍼센트, 육십, 네. 네.
그 다음에 십이 십육 대책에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일단 일 주택자만 대출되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대출이 금액별로 나뉘게 됐어요.
네. 어.
뭐냐면 일단 대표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십오억 초과주택은 대출이 안 나온다.
많이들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쵸, 그쵸. 십오억 초.
네, 십오억 초과 대출이 안 나오고요.
네.
이제 구억 이하가 사십 퍼센트 나오고 십오억 이하라 해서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구억 이하가 사십 퍼센트, 구억 초과 십오억 이하 금액은 이십 퍼센트가 대출이 나오게 이렇게 바뀌었다 보니까 어, 이거 대출이 나와 안 나와가 확 달라지는 거고, 근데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시세가 뭐냐? 케이비 기준가.
아, 네.
케이비 시세 혹은 한국감정원 이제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가격이지 우리가 막 흔히 말하는 실거래가는 아니다. 이 정도만 포인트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엘티브이 규제에 대해서 일단 먼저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 일단 십오억 초과 주택은 일단 얘기 대상이 아니라는 건데, 근데 여기서도 뭐가 또 달라지느냐? 종전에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인데, 어? 조정대상 지역은 제가 이 주택자면 무조건 대출 안 나온다는 얘기 했잖아요.
네.
그럼 일 주택자는 어떻게 되느냐? 물어볼 수 있죠.
그럼요.
원칙적으로 일 주택자도 대출이 안 나와요.
어?
근데 예외적인 게 있어요. 내가 다른 집을 샀을 때 여기로 이사 가고 싶은데 내 집 무조건 팔고 갈 수는 없잖아요.
네. 아, 그쵸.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외 조건을 준 건데 이게 기준이 뭐냐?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규 주택 취득으로부터 이 년 내에 매도고요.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일 년 내에 매도가 조건이었는데 이게 이번 육 일칠 부동산 대책에서 바뀌었어요.
네. 어떻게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냥 무조건 육 개월 내에 전입을 해라. 실제로 여기 너가 실수요 요건으로 갖다가 산 거 아니냐.
아,
그래서 대출 받았잖아.
네.
이전에는 일 년, 이 년 내에 전입이었는데 이거 육 개월 이내에 전입해라. 이런 게 나온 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게 한 번 더 바뀌었는데 우리가 일 주택자를 살 때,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무주택자고 집 한 채를 살려고 했을 때도 고가주택 같은 경우는 실제 전입 요건이 있어요.
네. 어떤?
뭐냐면 조정 대상 지역 내 구억 초과 주택을 살 때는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일 년, 이 년 얘기했었잖아요. 그 일 년, 이 년 내에 실제로 전입을 해야지 그냥 사놓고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아, 무조건.
그러니까 너 투기 목적이다. 너 이 고가주택 사는 게 실수요자들만 사고 투기 목적으로는 사지 못하게 대출 안 되게 이렇게 막아놓은 거였는데 이거 역시도 육 개월 이내에 전입해라.
음, 네.
그리고 금액 기준이 없어졌어요. 제가 구억 초과주택이라는 얘기 했잖아요.
네.
구억이 아니라 그냥 내가 일억짜리를 사더라도 대출을 받았다라고 하면 무조건 육 개월 이내 전입. 이거가 가장 바뀐 포인트 중에서 큰 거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네요. 이 집에 살 조건으로만 할 수 있다. 그리고 무조건 육 개월이라는 기한 내에 전입신고해라.
그렇죠.
아니면 안 된다. 이게 팩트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께만 드리겠다. 이 의미로 좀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여기서 이제 기한이라는 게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한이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된다라고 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까지 기한 동안 신청이 된 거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어.
사실 우리가 모든 규제는 어 규제가 이렇게 발표됐으면 언제부터 시행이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나는 육 개월 이내에 전입이 안 되는데 어떻게?
네. 네. 그러니까요.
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빨리 당장 칠월 일일이 기준이에요. 칠월 일일이 되기 전에 유월 말까지 은행에다 대출 심사 서류를 접수시키면 돼요.
아, 무조건요?
그렇죠. 접수가 기준인데 이게 이 접수는 우리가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면 잔금 치르기 전에도 접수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대책 이전에 계약한 것뿐만 아니라 대책 발표 이후로 당장 오늘 계약서를 썼다 하더라도 대출 심사 서류를 칠월 일일 전에 접수했다라고 하면 이 강화된 규제 이전 규정으로 받을 수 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이 좀 강화되어 있는 사항을 조금 이제 심하게 되기 전에 비껴갈 수 있는 게 무조건 유월 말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라도 계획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지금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영상 보고 있으신 거 굉장히 땡 잡았다라는 표현을 좀 쓰고 싶을 정도입니다. 소장님, 그리고 이번에 정책이 바뀌면서 이제 전세자금 부분에서도 좀 문제가 좀 있는 걸로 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규제들도 추가적으로 시행이 됐어요.
음. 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규제가 뭐였는지부터 알아야 되잖아요.
아. 네.
우리가, 우리가 집을 대출받을 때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원래는 규제를 안 했었어요.
네.
전세는 사실 규제 대상이 아니었었으니까.
그쵸.
근데 얘가 규제가 생겼는데 뭐였냐면 일단 다주택자는 대출 안 하게 해주겠다. 내가 너가 집이 두 채나 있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게 말이 돼? 라는 거죠.
아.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 주택자는 원칙적으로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된다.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일 주택자라 하더라도 고가주택 소유자는 안 해주겠다예요. 여기서 말하는 고가주택이 뭐냐?
음.
시세가 구억짜리. 여기서 말하는 시세는 케이비 시세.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하나가 더 추가가 돼요.
음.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투기과열지구 내 시가 삼억 원 초과 아파트 구입할 때 전세 대출을 제한하겠다.
아이고, 참.
이거는 플러스 요건이에요. 앞서서 말했었던 뭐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종전 규제가 이렇게 아예 바뀌어버리는 건데 얘는 이 주택 이상, 일 주택 고가주택 이거에 플러스로 앞으로 신규 취득하는 아파트가 삼억 초과하는 거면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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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추가로 이제 근데 이게 삼억 원이라고 하면 요즘 서울 지역이나 경기권에 있는 웬만한 아파트는 다 삼억을 넘는 추세 아닌가요?
이렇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다만 투기 과열 지역 지구 내에 있는 거다. 삼억이 넘으면 솔직히 못 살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져 버린 거네요.
그렇죠. 이게 사실상 이거죠.
네.
너가 그냥 실제로 살 걸로만 가라.
아.
괜히 너 돈이 없는데 이제 내가 한 자금이 한 오억이 있어요. 이걸로 투자를 해놓고 정작 내가 내 집에 들어갈 거 아니니까 거주할 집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거주할 집인데 솔직히 월세 집에 들어가는 것보다 전세 자금 대출 받아서 은행에다 월세 내는 개념이 훨씬 더 싸거든요.
그쵸.
금리가 낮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전, 내가 거주할 집은 전세로 들어가고 이거를 금융 비용을 생각해 놓고서 투자를 해 놓는 건데 이걸 막겠다라는 거죠.
이거는 솔직히 서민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조금 아, 좀 아닌 거라는 좀 생각이, 아, 너무 저의 주관적인 생각인가요?
뭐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 이러한 규제 정책을 갖다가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투자자가 아니라 사실 댓글들 보다 보면 뉴스 기사에서 막 투기꾼들이 얘기잖아요.
네. 네. 아.
어떻게든 이 사람들은 규제 대상이란 거죠. 어, 너가 그 있는 집 이제 있는 돈으로 집을 사서 거길 거주해야지. 나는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딴 데 있으면서 이 집 자체는 투자 대상으로 갖다 사는 거, 이거는 아니다라고 비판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딴 데 있고? 음. 음. 아.
그냥 그거를 막겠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무조건적인 투기꾼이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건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고 싶죠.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쵸. 내 집.
근데 돈이 내가 최대한 이 돈 가지고서는 집을 한 채 사놓고 근데 내가 거주할 집은 없는 거예요. 그 들어갈 만큼의 돈은 안 되는 거죠.
그쵸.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너가 돈이 삼억 있으면 삼억에 맞는 집을 사, 이억짜리 집에 사, 빌라 들어가, 이런 거는 또 아니다 보니까 당장은 좀 괜찮은 집을 사놓고 미리 사놓고 그동안 돈을 모아서 여기 들어가야지 하고 있는데 너가 그렇게까지 하고 싶으면 딱 이거죠.
아. 그쵸. 이게
전세자금 대출 받을 생각 하지 말고 월세 사라, 이런 겁니다.
아니, 그러면 돈을 어떻게 모으지? 물론 소장님 말씀처럼 투기를 하시는 목적의 분들도 있지만 정말 없는 돈에서 내 집 마련에 또 좋은 위치에서 집을 사고 싶은 거는 모든 분들의 소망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종전 규정이 오히려 좀 합리적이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어, 네네.
이주택자부터는 아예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됐잖아요.
네.
솔직히 내가 주택 두 개 <laughs> 이상 샀다라고 하면 그건 진짜 투기잖아요.
<laughs> 그쵸. 아, 그건 백 퍼센트죠.
그런데 예를 들어 한 채를 샀다라고 하면 그래도 한 채까지는 당장 내가 살 집이지만 당장 못 들어가는 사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많죠.
그러니까 일단 사놓고 나는 일시적으로 전세 이건데 이거를 막아놓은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것도 이 한 채가 예전에 그래서 진짜 투기 목적인 성향이 강한 거, 고가주택은 막았었는데 지금 고가주택이고 간에 그냥 삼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를 막아버렸다라는 거는 앞으로는 이제 꿈도 꾸지 마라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럼 마지막으로 대출이 한 번 더 바뀌어요.
네. 아, 네네.
어, 이렇게만 들으면 아, 뭐가 자꾸 바뀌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대출 규제만 하더라도 이렇게 할 얘기가 많아요.
아유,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규제가 많이 생겼대요.
그, 뭐냐면 솔직히 이거는 규제하는 게 맞다라고는 생각해요.
아, 그래요?
자, 뭐냐면 우리가 이거야말로 진짜 투기 목적인 거죠.
네. 음.
주택임대사업자와 이제 주택매매사업자 같은 경우에 대출을 막았다.
네. 아.
앞으로 완전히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개인이라든지 법인이라든지 할 거 없이 주택임대사업자, 주택매매사업자 같은 경우는 한 푼도 안 되고요. 이거는 지역도 없어요.
음.
조정대상 지역이다, 비규제 지역이다 이런 게 아니라 전국에 어떤 거를 어디 시골집에 조그만한 일억짜리 집을 사더라도 대출 한 푼도 안 해줄게 이거예요.
네. 아, 전국적으로?
그쵸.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거는 실수요자들에 대한 부분들, 내가 진짜 일 주택을 마련한 사람들한테는 조금 좀 완화해 줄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네. 음. 네. 음.
물론 여기에 대한 거주 요건을 추가한다든가 뭐 이런 거는 우리도 뭐 이해할 수는 있죠.
네네네.
근데 내가 너무 대출이 안 나오다 보니까 솔직히 실수요자들이 투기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쵸. 살려고 하는 거니까요.
근데 막 사십 퍼센트밖에 대출 안 해줘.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내가 돈이 뭐 말이 육십 퍼센트지 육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 사십 퍼센트 자체도 케이비시세 기준으로 나오다 보니까 실제 필요한 돈은 더 들어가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대출 규제가 투자자를 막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갭 투자를 하거든요.
음. 네.
아무리 대출 뭐 전세가율이 요즘 낮아졌다 하더라도 서울도 뭐 사십 퍼센트 이상은 돼요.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 되는 애들 많거든요.
음, 그쵸.
그럼 투자자들 목적에서 보면 이제 투자자들 시점이에요. 막 뭐 투기꾼이라고 말하되 그거는 <laughs> 판단해 보시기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진짜 막 투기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투기를 하려고 하는데 대출 받아서 살까요?
아니죠.
아니죠. 왜?
내 돈.
그냥 딱 전세 매매 가격이 십억짜리 집인데 전세가 육억이 있어. 그냥 사억으로 갔다가 매수를 하는 거죠. 이게 일명 갭 투자거든요.
그쵸. 음.
이렇게 가면 되는데 우리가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사억밖에 대출이 안 나와. 그럼 내 돈 육억 들어가요. 오히려 내 돈이 더 들어가고요. 오히려 이 사억에 대해서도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투자자들은 갭 투자를 하지 대출 받아서 안 들어갔어요.
음, 그쵸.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대출 규제를 세게 했다라는 거는 뭐냐? 실제로 거주할 사람들이 못 들어간다.
그쵸.
이런 부분들은 좀 높으신 분들도 실수요자들에 대한 허들은 물론 만들어놔야겠죠.
아무래도. 음.
그냥 이걸로 가지고서 딴 거 투기하고 이게 아니라 실제로 입주하고 뭐 거주 요건을 만들어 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는 좀 완화해 줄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번 육 일칠 부동산 대책에서 대출에 관련된 사항들을 싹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모자란 부분이 있으시다면 투미 부동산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어, 유튜브 채널 진짜 잘 되어 있더라고요. 꼭 한 번씩 가서 보세요. 이거 지금 보시고 있는 거 정말 꿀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셨죠?
아, 육 일칠 정책에 대해서는 소장님께서 정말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근데 저는 부동산에 궁금한 <laughs> 점이 있어서, 어, 피디님, 저 소장님 조금 제가 궁금한 사항까지 좀 여쭤봐도 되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제 집값이 왜 안 오르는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소장님 조금 더 괜찮으실까요?
아, 그럼요.
조금.
그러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상세하게 우리 이 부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